여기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생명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가을의 계절에 하나님의 그 열매, 우리 신앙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맺어주신 것들 감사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고백들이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하루 있습니다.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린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선택과 결정이 있습니다. 오늘 살아가면서 수많은 결정과 선택, 판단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근거로 이 모든 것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비춰주시는 그 빛으로 우리가 온전케 되어짐을, 회복되어짐을 경험하는 오늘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구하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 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부터 사 장 끝, 끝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 나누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부터 사 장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말라기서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라기서에서는 이제 계속해서 처음 시작도 그랬지만 마지막도 그렇지만 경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의 삶이 그러했고 또 레위인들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보통의 백성들의 삶도 그랬다 합니다. 이들의 삶의 예배에서 마음이 이 하나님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이 결코 행동으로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사도 드렸고 봉헌물도 드렸고 심지어는 십일조도 드렸다 말씀합니다. 우리도 어떻습니까? 보통 우리가 헌금, 이렇게 헌금 생활을 예로 들자면 십일조를 어, 드리면 아, 이분 어, 그래도 신앙생활을 하는구나라고 우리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통은. 그런데 이런 행위, 마음이 담겨져 있으면 그것은 너무나도 어, 귀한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락이 나타난 그들의 삶의 그 많은 행위 속에는 하나님이 품어주었던 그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행위는 했으나 하나님을 품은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감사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아, 너무 감사하지라고 이렇게 하면서 들었던 것이 아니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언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어, 마음이 없는 제사, 또 마음이 없는 봉헌, 마음이 없는 그 십일조, 또 거기에서 더불어서 그 백성들의 삶, 아내를 향한 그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그 남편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라기서에 말씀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비유가 아니라 실제의 삶을 성경이 그, 그 당시에 어, 사자를 통해서, 말라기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무나도 그들의 삶을 적나라하게 이렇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행위는 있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았다, 드리지 않았다, 하나님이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모든 인간들을 통해서 말라기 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거짓을 행하지 않는 것 어디서부터 시작되나? 심령, 마음과 영을 지키는 것, 무엇으로 지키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킬 때 행함이 이렇게 온전히 이루어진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행위 가운데는 전제된 것, 그것에 의미가 담겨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의미가 담긴 행위가 온전한 것이다 라고 말라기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또다시 말씀드려서 마음이라는 것이고, 어, 그 마음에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 백성 사이의 그 약속, 그 주어진 말씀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라는 공간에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해야 행위로 이루어진데, 그 마음이라는 공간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 자녀에 맺어진 그 약속을 기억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 약속의 관계, 하나님과 하나님 자녀 간의 언약의 관계, 이것을 온전히 이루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온전히 관계하기 위해서, 사랑의 관계, 화목의 관계로 지내기 위해서 하나님도 그렇게 원하셔서 약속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제 이런 하나님의 약속에 마음에 있는 자와 이런 마음이 없는 자를 구별해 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연히 악을 미워하시고 악의 소멸을 원하십니다. 왜냐? 그것이 우리 인간들에게 득이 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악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들, 하나님 백성 사이의 장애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수많은 선택과 결정하는데 모든 결정에 이 방해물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악이 되는 것입니다. 어, 거짓, 성경에 계속 나왔던 거짓, 편법, 위법, 압제, 뭐 포악, 어, 그리고 교만, 이것들이 당장에는 어떻게 보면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계속 선택하다 보면 썩어서 곪아 들어가서 결국에는 우리 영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요소들이 바로 이 거짓이고 또 교만인 것입니다. 이런 요소들로 살아가는 사람들, 어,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런 존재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는 존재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당시 말라기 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이 하나님의 그 약속이 주어졌는데 그 약속과 상관없이 살아갔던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행했습니다. 사람 앞에서 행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 없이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이런 자들의 모습을 삼 장 오늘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아주 교만한 자들의 그 반문을 보게 됩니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명령을 지키는 것 슬프다고 여기면서 억지로 하고 있는, 그러면서 그것이 무엇이 유익이 되겠냐고 하나님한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거짓으로, 편법으로, 위법으로, 교만함으로 이렇게 겉모술수를 사용해서 사는 것이 오히려 당장의 유익을 보고 있는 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더 낫겠다라고 지금 하나님한테 어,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 없이 그렇게 살다 보니 하나님 존재 자체에 대해서 의심까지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렇게 살아갔던 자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자들이 있었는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이라는 것, 언약이라는 것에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속성을 이것을 품으며 살아갔던 자들이 분명히 존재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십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 자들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어, 이런 자들이, 악한 자들이 그렇게 어, 행위로만 살아갔던 자들이 있었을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품고 살아갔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던 자들이 있던 것입니다. 그 영원하게 존재하는 그 요소, 하나님의 그 약속을 품고 살아갔던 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마음에 품었던 것, 결국 하나님의 그 약속, 속성인데, 이 하나님 약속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생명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육신의 건강도 그렇습니다. 육신의 건강이라는 것도 잠시 잠깐 하루 이틀 관리해서 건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매일 일정하게 관리될 때 몸도, 육신의 몸도 그렇게 건강하게 관리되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처럼 하나님의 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꾸준히 매일 우리가 신앙을, 하나님을 믿는 삶을 고백해낼 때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그 일들이 매일 꾸준히 일정하게 이루어질 때 그것이 영을 이렇게 강건케 하는 일이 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갔던 자들 오늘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심령이 지켜지게 되는 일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영을 건강하게 만드는 그 놀라운 섭리의 요소를, 그 섭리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붙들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을 평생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강건케 한다는 것을, 그 섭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붙들며 살아갔던 자들, 그 약속이 또 이루어지기를 고대했던 자들, 소망했던 자들, 또 갈망했던 자들, 이 약속이 실제로 믿어지니까 그것이 날마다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당장만의, 당장만의 유익을 생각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고대했던 자들, 결국에 그렇게 자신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약속으로 살아갔던 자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분명하게 십육 절에 말씀했습니다. 여호와 앞에 있는 그 기념책에 기록하신다. 하나님은 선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기억의 두루마리에 기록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을 어떻게 하시겠다? 하나님이 영원히 기억하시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라고 하나님께서 소유하신다고, 품 안에 품으신다고, 아끼신다고 특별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말씀하십니다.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품고 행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 분명하게 이렇게 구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 보시면 그때 어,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라고 그 구분하시는 것을 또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별되는 구별되어지는 그때, 그때라고 지금 반복해서 나오는데 그때가 있다고 사 장에 이제 이어지면서 말씀합니다. 어, 소제목을 보시면 사 장 맨 위에 소제목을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날이 분명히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고대했던 자들의 또 위로와 또 그렇지 않은 자들의 그 치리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거 기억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말라기서가 오늘 이 새벽에 어, 이 말씀을 마주하게 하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정하신 날이 있다고 수없이 성경에서 반복해서 전하시, 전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서에도 동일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정하였는가? 어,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라고. 그 용광로, 저도 포항제철에 있는 그 초등학교 때 어, 거기를 견학 갔었는데 그 용광로에서 뜨거운 그 어, 열로 가열해서 철을 만드는 걸 봤는데 그 녹아지는 그 철이 녹아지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용광로 오늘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태울 수 있는 그 일들이 어떤 자들에게 있는가? 악을 행하는 자, 교만한 자들에게 이런 것이 벌어진다고 성경에 그 날이 실제 존재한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 날은 악이 소멸되는 날입니다. 악이 존재할 수 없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것이 두려운 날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상에 악이 없어지는 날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 회복의 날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이에게는 이렇게 두려움의 날이 될 수 있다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이 용광로의 불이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자들에게 이렇게 경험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뿌리와 가지가 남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때? 겉만 태우는 것이 아니라 뿌리와 가지까지도 모든 것이 악이 근본적으로 이 소멸됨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았던 자들, 하나님께서 정한 날에 무엇을 이들은 경험하는가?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만 읽어도 힘이 솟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실제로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이 사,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고 있는데 분명 이 삶 가운데 힘듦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막 어떤 일을 할 때 내적 갈등도 분명히 어, 존재합니다. 어제 이제 그제 저 토요일 날 이제 바쁘게 이제 막 저도 이제 준비 추수감사주일 준비하고 영혼적 주일 준비했는데 장로님이 이제 여기 막 주변을 낙엽을 엄청 밖에 보시면 한 열네 포대 이상 쌓여 있습니다. 혼자서 막 다 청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몰랐다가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제 장로님이 농담식으로 하면서 많은 내적 갈등을 겪었다고 분명히 부목사가 알 텐데 <laughs> 농담으로 얘기하신 것인데 뭐 이것처럼 농담으로 얘기하신 거지만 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장로님을 조금 저 칭찬 잘 안 하는데 설교 중에 자기 칭찬하는데 워낙 보이지 않는 곳을 많이 하셔서 오늘 조금 언급을 해봅니다. 그런데 농담식으로 내적 갈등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어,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하면서 그 남이 모르는 그 헌신을 통해서 여러분의 봉사를 통해서 그 내적 갈등 있지 않습니까? 어, 그거 다 하나님이 여기서 위로해 주시고 겉면 어, 다 보상해 주신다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특별한 소유로 삼아 주셔서 기억하고 계시다고 어, 이, 어, 여러분의 어떻게 보면 그 힘듦과 그 어려움이 상처가 될 수 있는데 이 하나님을 어, 믿는 삶을 이렇게 살다 보면 결국에는 이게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해서 결국에는 그 외양간에서 나오는 그 송아지 같이 그 들판을 뛰어다니게 될 날이 분명히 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삶 가운데 의도치 않게 또 고의적으로 또 당하는 상처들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정하신 그 날에 해가 떠올라서 빛을 비춰주신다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진다는 것입니다. 그 빛이 어떤 빛인가? 우리를 치료하는 빛이 되어서 회복해 하는 빛이 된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었던, 믿음으로 살았던 날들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에 우리들을 온전히 비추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외양간에 갇힌 송아지가 문이 열려서 들판으로 뛰쳐나가서 신나게 달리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참 자유와 참 평안을 맛보게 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 어떻습니까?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은 처음에 말라기서를 시작할 때 경고라 말씀했지만 결국에는 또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시면서 참 자유와 그 참 평안을 경험하게 되는 그 하나님 품 안에서의 그 안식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 날이 언제일 것 같습니까?
바로 주님이 오시는 날이라고, 그날 완벽히 완성되는 그 온전한 그 순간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 마지막 때 그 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언제 맛볼 수 있는가? 하나님의 놀랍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이것을 어쨌든 완전하게는 경험하지 못하지만 맛볼 수 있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하나님의 나라를 맛볼 수 있다고 성경 곳곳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어진 그 약속을 우리가 붙들고 마음의 심령을 지키면서 살면 이 외양간에 송아지가 나가 뛰쳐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 하루 가운데 순간순간 경험할 수 있다, 최대한 맛볼 수 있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주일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일요일이라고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 매일매일이 주의 날이어서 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일매일을 주, 주의 날, 주일처럼 사시면 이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매일매일이 주일이라 또 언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온전한 관계 속에서 우리들과 약속을 기억하면서 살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사 장 사 절을 보시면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이 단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라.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심령 가운데 기억하는 것, 그것이 지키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또 오 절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엘리야를 왜 보낼까요? 이거 이사야 한 구절 찾아주시겠습니까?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라는 그 외침이 있습니다. 또 신약에도 나오는 그 침례 요한의 외침이 되는데 이 말씀 기억하면서 살면 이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어, 감당하게 어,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 어, 평탄케 한다는 것입니다. 골짜기가 있고 높은 산이 있습니다. 골짜기는 어떻습니까? 패인 곳입니다. 그거 우리의 결핍들을 하나님께서 메꿔주셔서 평탄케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결핍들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채워주시겠다. 또 높은 산같이 된 것을 평탄케 한다. 교만해진 것을 깎아내어서 어, 겸손케 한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말씀이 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살라.
그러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 하나님의 그 치료의 광선, 회복케 하는 일들이 벌어진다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말라기의 뜻이 뭡니까? 나의 사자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보내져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하라는 경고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심령을 지키며 살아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 경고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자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담긴 그 권면과 격려가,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했던 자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이 경고를 통해서 뜨끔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던 자들은 어떻습니까? 더욱 새 힘을 얻게 하는 그 아주 하나님의 신비한 그 섭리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이렇게 어떻게 모든 인간들에게 유익한 말씀을 주시는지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이 마음을 여러분들이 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품고 여러분들이 이 외양간에서 뛰쳐나가서 들판으로 달려나가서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참 자유와 참 평안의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또 광명중앙침례공동체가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라기서의 말씀을 쭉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이 경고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않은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합니다. 우리의 행위 가운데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않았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약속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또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것에서 또 새 힘을 얻게 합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굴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잘 간직하여서 잘 지키며 오늘의 삶 가운데 또 평생의 삶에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추수감사주일과 영혼 초청주일로 보냈는데 어제만이 아니라 또 이 일들이 감사의 고백이 계속되어지고 또 초청한 영혼들이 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또 여러분의 영혼들을 위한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라기서의 경고가 있습니다. 근데 그 경고 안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억하라, 하나님이 하실 그 약속의 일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부를 붙들 때 더 힘이 생기는 것을 그 하나님의 섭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십 년 가운데 그 말씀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